여러분, 좀 잘생긴 남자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변에 보면 진짜 전체적으로 상향평준화 되지 않았어요? 근데 그렇게 되는데 절대 대단한 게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아, 꽤나 좀 역변을 했다 이렇게 <laughs> 듣는 입장 중에 하나인데 정말 제가 바꾼 거라고는 몇 가지 없어요. 근데 다만 이런 거에 대해서 아예 관심을 안 가지거나 실천으로 옮기지 않으니까 발전이 없는 거예요. 오늘은 제가 뭐 파운데이션 이런 피부 화장도 아니고 수염 레이저 제모 이런 피부과 가야 되는 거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집에서 할 수 있으면서 제일 쉬운 거, 그것 중에서도 진짜 효과 좋은 것들, 이런 것들 관리에 대해서만 알려드릴게요. 아니, 이걸 안 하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보다 남자들 이거 주변에 물어보면은 안 하는 사람들이 훨씬 많다. 반대로 내가 이것만 해도 절반 이상, 솔직히 상위 이십, 삼십 퍼센트까지는 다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눈썹 정리예요. 주변에 보시면 눈썹 정리 안 하는 사람들 진짜 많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여자들이 이 눈썹 정리를 많이 봐요. 그만큼 이 눈썹이 그 사람의 첫인상, 그걸 결정하는데 생각보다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화를 할 때 아무래도 좀 눈을 마주치고 그러잖아요. 눈썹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지저분한 인상이 좀 든다 하더라고요. 근데 남자분들은 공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이해하지 말고 그냥 해라. 왜냐면 다른 사람들은 어차피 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우리가 인지를 못한다 뿐이지 무의식적으로는 그렇게 뭐 관리가 뛰어나진 않구나 이런 인상 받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공식처럼 해라. 근데 또 남자분들이 눈썹 막 다듬고 싶어가지고 영상을 막 찾아봐도 잘 못하겠다 이런 것들 좀 많을 거예요. 근데 오늘 알려드리는 정도만 해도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들어갑니다. 일단 눈썹 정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눈썹 꼬리의 요 아래쪽이에요. 눈 바로 위쪽 있죠. 이 눈 쪽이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거의 핵심이거든요. 여기는 뭐 모양을 잡을 필요가 없어요. 메인 눈썹 있죠. 바깥쪽에 있는 잔털들, 이런 것들만 눈썹 칼로 쓱쓱 밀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눈썹 칼 솔직히 쿠팡에서 몇천 원이면 바로 사거든요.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눈썹 칼 사도 되긴 하는데 제가 이 영상에 달아둔 이런 얇은 제품들이 있어요. 이게 훨씬 관리하기 편합니다. 가격도 별로 차이 안 나고 이거 한번 사면 꽤나 오래 쓰니까 그냥 이거 사세요 그냥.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 숱이 별로 없어요. 눈썹이 좀 빽빽하게 자라면은 그냥 다듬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좋은데 저도 그게 아니라서 좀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분들은 피부 화장보다도 눈썹 그리는 거에 더 익숙해져야 돼요. 그런 분들은 제가 눈썹 어떻게 그려야 되는지 정리해뒀으니까 여기 있는 영상에서 보시면 되고요. 근데 나는 눈썹 도저히 못 그리겠다, 내가 하면 막 짱구 눈썹 된다, 그런 분들은 눈썹 문신 한번 고려해 보세요. 사실 그분들은 거의 공장처럼 찍어내니까 경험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나보다 더 나한테 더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반영구라서 저도 일 년에 한 번씩 가거든요. 그렇게 한 번씩만 관리하면 다 되니까 굉장히 편해요. 그리고 옛날처럼 막 짱구처럼 되는 것도 아니고 요즘에는 한 올 한 올 그리는 거 요런 걸로 하니까 몇만 원 안 비싸요. 그거 일 년이니까 그거 해서 인상 올리는 게 훨씬 개이득이다. 그리고 두 번째, 내 헤어스타일 찾기. 요즘 유행하는 머리 추천 이런 것도 나중에 알려드릴 텐데 이런 거 절대 아니에요. 유행하는 헤어스타일 진짜 사실 다 필요 없습니다.
자기한테 잘 맞는 헤어스타일을 찾는 게 먼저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 머리를 지금 한 오 년, 육 년 하고 있나? 몇 년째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른 유행하는 머리들 이제 관심이 없어요. 아니 그럼 그걸 어떻게 찾는데, 이제 이게 중요하죠. 내 머리 상태를 파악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특히나 단점 위주로 찾아보세요. 내 머리 숱이 좀 많은 편인지 아니면 좀 적은 편인지, 모발이 얇은지 두꺼운지, 뭐 이마가 넓은지 좁은지, 곱슬인지 직모인지. 근데 내가 그걸 좀 모르겠다? 그러면은 미용실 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아, 근데 제 머리가 좀 가는 편인가요? 다른 분들에 비해서 어떻죠? 이렇게 물어보면은 그분들은 슥슥 뒤져보면서 바로 알아요. 그게 정답이다. 그리고 남자분들이 제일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마 조금 넓고 M자 있으면은 무조건 앞머리를 덮거든요. 사실 저도 그래서 덧머리를 시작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다. 진짜 이마가 완전히 막 황비홍 막 여기가 있는 거 아니면은 이마를 드러내는 것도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왜냐면 대부분 이마가 넓고 M자인 분들은 앞머리에 머리숱이 좀 적은 편이거든요. 저도 그랬고. 그래서 이 앞머리 볼륨이 안 나와요. 그러면은 오히려 파뿌리 된다. 앞에 부추 몇 개 붙여놓은 것처럼 숱이 되게 없어 보여요. 제가 그랬거든요. 저는 그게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모발 이식을 한 건데, 오히려 그런 경우에는 앞머리를 적당하게 까주는 게 오히려 단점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앞머리 중앙 부분은 좀 드러내면서 약간 M자 쪽, 이쪽은 자연스럽게 커버해주는 이런 머리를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얼굴형이 좀 받쳐준다 그런 분들은 아예 짧은 머리로 가도 좋습니다. 짧은 좀 드롭컷 같은 느낌? 이게 유행이다 아니다 이런 말이 있는데 자기한테 잘 어울리면은 유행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래도 난 못 찾겠다 그런 분들은 미용실 가셔가지고 선생님이랑 진짜 이것저것 상담을 받아보면은 웬만하면 잘해줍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거 좀 귀찮아한다? 그냥 거기 가지 마세요 그냥. 그리고 세 번째, 옷 스타일 찾기. 이것도 헤어랑 같은 맥락인데 옷을 잘 못 입는데 요즘 유행만 따라가지 말자. 내 분위기랑 아예 안 맞는데 막 geek chic, 힙한 옷 막 이런 거 입는 거는 사실 노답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뭐 어느 정도 트렌드를 따라가긴 해야 되는데요. 그거는 사실 요즘에 대부분 다 통 적당히 있는 그런 와이드 핏 이런 거 입잖아요. 딱 붙는 스키니진에다가 오버핏 후드티 그런 것만 아니면 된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 패션 센스가 별로 없거든요. 저처럼 만약에 센스가 없다 그러면은 그냥 무신사 가세요. 요즘에 그런 말이 있긴 하죠. 무신사 룩이야 막 이런 거 하는데 솔직히 무신사 저 무시하는 거는 도저히 좀 납득이 가지가 않습니다. 무신사는 사실 대한민국 남자들의 패션을 상향 평준화 해줬어요. 거기에 일 등 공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명품 브랜드 같은 거 이런 거 있으면 좋지만 굳이 있어야 될 필요도 별로 없어요. 패션의 첫걸음을 하려는 분들은 그냥 무난무난한 게 최고다. 일단 사이즈랑 핏부터 먼저 알아보고 그 다음에 기본템에서 시작해서 약간 특색이 있는 걸로 조금씩 넘어간다, 요렇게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사실 요 기본템에서도 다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웃상으로 바꾸기. 이게 뭔 뚱딴지 같은 소리냐 할 수 있는데 사람의 인상을 좌지우지하는 게 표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 제가 막 집중하거나 그러면은 사실 영상에서도 아직도 나오지만 살짝 인상을 써요. 근데 이게 진짜 안 좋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뭐 방송이라던가 외부에서 사람 만날 때 이럴 때는 살짝 그 이마에 힘 풀고 미간에 힘 풀고 약간 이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약간 표정이 좀 선해지면서 전체적인 인상이 바뀌어요. 지금 지하철에 있는 분들은 다른 분들 표정 한번 보세요. 진짜 가만히 멍 때리면서 핸드폰 보고 있는데 인상이 안 좋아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심지어 저처럼 미간을 찡그리는 분들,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진짜 안 좋은 게 여기에 주름도 생긴다. 저는 그래서 미간 보톡스도 종종 맞아주고 있어요. 진짜 의도적으로 입꼬리를 올리듯이 살짝 해야 돼요. 동양인들은 입꼬리 근육이 살짝 아래로 내려갔다고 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의도적으로 올려줄 필요가 있다. 제가 아는 아나운서분이 있는데 그분의 꿀팁의 경우에는 살짝 마음속으로 으흠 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적용해보니까 진짜 괜찮다. 이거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음흠. 그러니까 마음속으로만 어디 들어가기 전에 음흠 이러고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살짝 입꼬리를 올려주면은 입가에 주름도 방지를 할 수가 있어요. 피부과 의사분들은 아시겠지만 시술로도 사실 잡기가 조금 어렵다. 그래서 미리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운동하기. 이건 진짜 뭐 뻔하다고 할 수 있는데 뻔한 거 말고 운동할 때 스킨케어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운동을 해야 되는 이유가 몸매도 몸매긴 하지만 살 빼고 근육 키우면 얼굴형도 변하거든요. 훨씬 더 남자답고 잘생겨져요. 운동해가지고 못생겨졌다 이런 거는 진짜 선수급으로 막 엄청나게 탈수해버리고 완전 말려버리는 그런 경우 빼고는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그런 분들은 대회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빼는 거잖아요. 근데 운동하는데 피부관리 제대로 안 해가지고 안 좋아진다? 그러면 사실 말짱 도루묵이다. 먼저 첫 번째로 챙길 거는 선크림 바른 분들은 클렌징 오일이나 밀크 이런 걸로 일 차 세안하고서 스킨로션 바른 다음에 운동을 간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운동하는 중에는 얼굴에서 난 땀을 수건으로 톡톡 찍어서 닦아주자. 이 땀은 노폐물이라서 피부에 별로 안 좋습니다. 빡빡 문지르지 말고 그냥 톡톡. 그리고 세 번째로 운동하고 나서는 바로 씻어야 돼요. 바로 안 씻으면 땀 흘리고 나서 좀 건조해지는 거 이런 거 느낌 들 거예요. 그런 거 피하기 위해서는 바로 씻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네 번째로 씻을 때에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씻어주세요. 왜냐면 이미 땀이 나가지고 어느 정도 뭐 화장이 있더라도 좀 지워졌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 차 세안하지 말고 어느 정도 지워졌으니까 약산성 클렌징으로 해도 충분히 다 씻겨 나갑니다. 오늘은 이렇게 매력적인 상남자 돼가지고 모쏠 탈출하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이게 생각보다 간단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안 하는 분들 진짜 많아요, 진짜로. 그러니까 진짜 이것만 해도 중상위권 이상 갈 수 있다. 피부만 좋아 보여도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는 말이 있죠. 이건 진짜 국룰이거든요. 근데 이, 이것뿐만 아니라 데일리 스킨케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데일리 스킨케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영상 클릭하시면은 제가 이어서 설명드릴게요.